너도 알면서 그래. 나 어렸을 때부터 저런 오컬트 같은 거 싫어했잖아. 오히려 그쪽은 네가 더 빠삭했지.
어?
너 기억 안 나? 너 내가 아무리 하지 말라고 해도 막 귀신 얘기, 유령 얘기 했었잖아. 너 물레방앗간 유령 기억 안 나?
물레방앗간 유령?
너 그 얘기 되게 자주 했었는데 우리 동네 외곽에 오래된 물레방앗간 하나 있었어. 지금은 허물고 없는데 거기서 유령 나온다는 얘기가 있었거든. 그래서 학교 애들이 막 담요 테스트 한다고 많이들 갔었잖아. 한 번은 네가 밤중에 유령 보겠다고 갔었어. 그때도 오데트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었지. 이거 왜 그래?
물레방앗간 유령?
응. 네가 나한테 알려줬잖아.
그랬나?
너 물레방앗간 갔는데 유령 안 나온다고 막 짜증냈었어.
아! 기억났어, 물레방앗간 유령! 그때 학교에 소문 쫙 퍼졌잖아.
맞아.
유령 잡겠다고 신나서 나, 너, 오데트 이렇게 셋이서 물레방앗간에 갔어. 어, 근데 갑자기 오데트 울어가지고 너랑 둘이서 달래느라고 진땀 뺐잖아.
그래, 그랬어.
너랑 없는 용돈 탈탈 털어서 과자 사왔어. 어, 근데 어, 오데트 울음은 멈추지 않지. 유령은 안 나오지. 그때 진짜 비참했다.
그때 우리 세상에 유령은 없다고 결론 냈었잖아.
맞아. 세상에 유령은 없어.
세상에 유령은 없어.
세상에 유, 유령은 없어.
아!
아, 그립다, 물레방앗간. 그거 허문지 좀 됐나?
음, 그런 식으로 내 눈앞에 분명히 존재했던 것들이 점점 추억 속으로 사라져버리네.
어쩌면 물레방앗간 유령은 이 세상을 떠도는 게 아니라 우리 추억 속에만 떠다니는 걸 수도 있어.
추억 속에?
음, 물레방앗간이 지금은 존재하지 않아도 우리 추억 속에는 영원히 남아있을 거 아니야. 이게 물레방앗간의 유령이지 뭐야.
물레방앗간은 유령이 될 수 없어.
말이 그렇다고.
그럼 만약에 내가 이 세상에서 사라지면 난 이 추억 속에 사는 유령이 되겠네.
골라.
태호, 만약에 이 세상에 유령이 없다면 말이야. 사람은 죽어서 어떻게 될까?
글쎄, 그건 죽어보지 않고선 모르지.
태호,
음.
누가 우리를 만들었을까?
어?
이 세상에 우리를 존재하게 만든 건 누굴까?
우리 엄마, 우릴 낳아주셨잖아.
아니, 그런 거 말고.
뭐야, 답답하게.
내 말은 우리 만든 게 신이라고 가정했을 때
또 신타령이야. 너 신앙심이 깊구나.
신은 무슨 목적으로 인간을 만들었을까? 왜 인간한테 삶과 죽음을 줬을까?
몰라. 그건 신한테 물어봐. 신이 있어야 물어보든 말든 하겠지만.
신기해.
뭐가?
지금 우리가 여기 있는 게
그냥 있는 거지 뭐.
진짜로 있는 거 맞아?
어, 그럼.
나 지금 여기 있어?
어, 너 아주 또렷이 있어.
넌, 너 거기 있어?
나 안 보여?
그걸 어떻게 증명해?
어?
아니, 우리가 지금 여기 있다는 거 어떻게 증명할 수 있냐고.
글쎄. 아, 근데 우리가 여기 없다고 증명하는 것도 어렵지 않겠어?
그럼 넌 신이 없다는 것도 증명할 수 없겠네? 배워. 신은 겨우 칠 일 만에 이 세계를 만들었대.
응, 알아. 옛날에 책에서 읽은 적 있어.
첫째 날, 신은 이 세계를 빛과 어둠으로 나눴어. 빛에는 낮이란 이름을 지어줬고 어둠엔 밤이란 이름을 지어줬어. 둘째 날, 신은 머리 위로 하늘을 만들었어. 그리고 셋째 날, 신은 이 하늘 아래를 물과 마른 땅으로 나눴어. 물에는 바다라는 이름을 지어줬고 마른 땅엔 대지라는 이름을 지어줬어. 신은 이 대지 위에 씨앗을 심었고 거기선 풀, 나무, 열매들이 자라났어. 그리고 넷째 날, 신은 낮에는 눈부신 태양을 줬어. 그리고 밤에는 빛나는 별과 달을 줬고, 다섯 번째 날, 신은 강과 바닷속에 지느러미 달린 생명체를 만들었어. 그리고 하늘엔 날개 달린 생명체를 만들었고, 그리고 여섯 번째 날, 신은 이 대지 위에 네 발 달린 짐승들을 만들었어. 그리고 신은 자기 몸을 둘로 나눠서 하나는 남자로 하나는 여자로 둘을 나눴어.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날, 신은 이 만물을 완성한 다음 깊은 잠에 빠졌어. 잠들기 전 신은 그 마지막 날을 축복하기로 했어. 그날은 성스러운 날이야.
그럼 오늘은 바다와 대지가 태어난 날이네.
그럼 내일은 태양과 달과 별이 태어나겠다.